자, 일 번에 칠 번 마이너스 오에다가 플러스 플러스 구니까 마이너스 오, 같은 부호니까 곱하고, 자, 그래서 무조건 플러스 나오지. 자, 이거는 더하기 빼기를 해야 된다 그랬지? 그래서 큰 수부호 빼고 큰 수부호를 따라줘야겠다. 자, 여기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육일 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으로 계산을 한 다음에 같은 부호니까 더하고 큰 수부호를 따라준다. 자, 소수점이지? 소수점은 사실 세로로 푸는 게 좋지. 더하거나 빼거나 점을 맞춰줘야 되니까. 음수는 똑같이 플러스 기호 나오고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니까 플러스 삼 점 이. 그래서 삼 점 육이 나온다. 플러스 기호는 생략해도 된다 그랬어. 다음 일 점 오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이니까 일 점 오라고 쓰고 앞에 거 그대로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삼 점 이야. 두 개가 서로 다른 부호지? 얘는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그럴 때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무조건 빼. 다른 부호니까. 그러면 여기 칠이 될 테고 여기 일이 될 테고. 그래 놓고 일 점 칠이라고 써놓고 큰 수의 부호를 따라주면 되는 거예요. 더하기일 때는 더하니까 크게 상관이 없는데 빼기일 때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 다음에 큰 수의 부호를 따라주는 거예요. 다음 마이너스 삼 점 이, 여기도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일 테니까 플러스 일 점 사가 되겠네. 삼 점 이에서 일 점 사를 빼고 삼 점 이에서 일 점 사를 빼고 여기 팔이 되겠지? 그리고 여기 일이 될 테고 일 점 팔이라고 쓴 다음에 큰 수부호를 따라주면 돼. 다음 마이너스 오 점 오가 되겠네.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 점 삼이 되겠네. 같은 부호니까 그냥 더하고 큰 수부호 따라주면 돼. 그래서 칠 점 팔이 되겠네. 큰 수부호는 마이너스.